자, 24번. 글의 분위기로 가장 적절한 건 뭐냐겠죠? 자, 글의 분위기를 일단 문제 푸는 방법은 전반적으로 보니까 celebration이 있고요. 자, we are proud of family. 자, we are proud of family. 가족을 우리가 자랑스러워한다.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는 어떻게 festive하고 exciting한 내용이겠지? 답 찾아가기는 좀 쉬웠던 문장이고 이 문장은 변형 내기도 좀 낼 수 있는 문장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쉽게 그냥 보고 지나치세요. 알겠죠? 자, 할아버지가 말했죠. 뭐, 자, 비올라, wouldn't you have a glass? 한잔 할래? 그러니까 어떻게? 아, 무슨 의문이냐? 부정 의문이죠. 자, 비올라 glanced at. 자, 바라봤죠? 엄마를 힐끗 쳐다보고요. 그런 다음에 말했습니다. 아니요. 자, Mr. Tace, I couldn't. 나는 할 수 없어요. He ignored her. 자, 그녀의 말을 그냥 무시하고요. 할아버지가요. Put a glass into her hand. 손에다가 잔을 쥐어줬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자, into Sandra's hand. 산드라스 손에도 다른 잔을 쥐어줬어요. 자, 하나 본다면 그냥 another. 구분대명사죠. 그래서 여러 잔 중에서 두 번째이기 때문에 another를 썼다라는 것. They all stood and raised their glass. 그들이 자, 서 있었고요. 잔을 들었다는 거죠. In a celebration. 축하를 하면서. We imitated them. 우리가 그들을 따라했습니다. With a glass of milk. 자, 우유 한 잔을 가지고요. 우유를 가지고 이제 술 따른 것처럼 따랐다는 거죠. Laughing, 웃으면서. 자, 분사구문이죠. 자, 동시동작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while이나 as를 써주면 돼요. While we are laughing. 우리가 웃으면서. 근데 자, 접속사, 주어, being까지 생략하는 문장이다. 자, father spoke. 아버지가 말했죠. To our good health. 건강을 위해서. To our continuing prosperity. 자, 지속적인 번영을 위해서. 그리고 on this grand occasion. 이렇게 좋은 날. To grandfather, 할아버지를 위해서. 그리고 his scientific accomplishments. 그의 할아버지의 업적을 위해서 우리가 합시다. 단어는요. On this grand occasion만 봐주면 되겠다. We must admit that 우리는 인정해야 된다. 뭘? There were times. 시간이 있었다. There is there라는 주어동사가 도치되니까 times니까 were겠죠. When I wondered about. 자, 우리는 궁금해했다. About the way. 그거에 대해서 어떤 거야? How가 생략됐죠. How you spend your time. 어떻게 당신이 당신의 시간을 보낼까의 방법에 대해 처음에는 의아해했다 이거죠. 처음에는 이게 될지 안 될지 이 업적에 대해서 의아해했는데 but you have proven it. 자, 당신이 그것을 증명해 왔다. have pp니까 옛날부터 지금까지겠지. 현재 완료. 자, 그것을 to be all worthwhile. 자, 가능하게 만들었다. 가치 있게 만들었다. 자, be의 목적, be의 주격보어로서 worthwhile을 온 거지. We are proud of families. 우리는 자, 자랑스러운 가족이다, 오늘 밤.
자, Harry start off and then chorus. 해리가 자, 합창을 시작했죠. 뭐에 대해서? For his jolly good fellow라는 것을. 그리고 난 다음에 lead them. 그것들을 이끌었습니다. 자, in the giving three cheers. 세 번의 건배를, 자, cheers. 건배를 하면서 그것들을 이끌었습니다. 라는 문장이죠. 특별한 건 없어. 알겠지? 가면서 내가 그냥 주목했던 부분만 여러분이 좀 집중해서 밑줄 치고 그냥 그 부분만 중점적으로 좀 보면서 넘어가면 되겠다. 알겠죠?